Bonjour tout le monde. 안녕하세요. 프랑스어 강사 지니입니다. 자, 여러분 저와 함께 프랑스 시내 좀 돌아보시고 오셨죠? 자, 여러 가지 교통수단 이용하셨는데 이번에는 호텔로 돌아와서 좀 쉬다 갈게요. 자, 바로 여섯 번째 주제 호텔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호텔에 딱 가면은 뭐 방을 예약했어요 라는 표현을 많이 쓰시잖아요. 보통 이제 예약하시고 가시죠. 그냥 무작정 가서 방 하나 주세요 하시는 분들 거의 없으시죠. 자, 그래서 뭐뭐 했어요 라는 표현 먼저 가르쳐 드리도록 할게요. 뭐뭐 했어요. 과거에 내가 뭐뭐 했어요 라고 말하는 표현 j'ai 라고 합니다. 같이 해볼까요? J'ai. 다시 한번 j'ai 하면은 나 뭐뭐 했어요 라는 뜻이에요. 뒤에 뭐뭐 했어요 라는 동사만 하나 더 붙여주시면은 만약에 밥을 먹었어요, 뭐 예약했어요 이런 표현 다 만드실 수 있거든요. 자, 뭐뭐 했어요 다시 한번 뭐라고요? J'ai 라고 합니다. 자, 우리 방을 예약했어요 라고 하잖아요. 호텔 예약했어요 라고 할 텐데 예약했다 라는 표현 가르쳐 드릴게요. Réserver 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Réserver. 다시 한번 réserver. 자, réserver 하면은 예약했다라는 표현인데, 자, 딱 보니까 영어에 reserve랑 비슷하죠. reserve, 예약하다라는 뜻인데 그거 생각하시면서 réserver라고 하면 예약했다라는 표현입니다. 자, 다시 한번 뭐뭐 했어요 어떻게 말한다고요? J'ai 라고 한다고 했죠. 자, 두 개 합쳐주시기만 하면 돼요. 예약했어요 어떻게 말할까요? J'ai réservé 라고 하면 되겠죠. 다시 한번 뭐라고요? J'ai réservé. Très bien. 자, 이제 방 예약했어요 라고 말을 했는데 우리 그냥 예약했어요 말고 방 하나 예약했어요 라고 말을 해볼게요. 자, 방 하나 라는 표현 어떻게 하냐면 une chambre라고 합니다. 같이 해볼까요? Une chambre. 다시 한번 une chambre. 마지막 une chambre. 자, 이거 보니까 이거 뒤에 R하고 E하고 두 개 바꿔보세요. Chamber이라는 뜻 되죠. 자, chamber이라고 하면은 우리 영어에도 있는 단어인데 이 chamber이라는 단어가 사실 프랑스 chambre라는 단어에서 온 단어라고 해요. 그래서 뭐 밀실이라든지 좀 private한 공간으로 뭐 쓰이는 그런 단어인데 그래서 그거 생각하시면서 프랑스어로 방 하나라고 하면은 une chambre라고 합니다. 자, 방 하나 예약했어요 라고 어떻게 말하냐면 바로 뒤에다가 바로 붙여주시면 돼요. J'ai réservé une chambre. 같이 해볼까요? J'ai réservé une chambre. 다시 한번. J'ai réservé une chambre. 자, j'ai réservé une chambre. 나는 예약했어요. 뭐를? 방 하나를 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만약에 이제 방 예약하고 이제 다 묵은 다음에 체크아웃 하려고 하는데 계산하려고 할 때 있잖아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 이미 계산한 거예요. 내가 이미 계산을 했는데 또 계산하라고 해요. 그때 나 계산했어요 라고 말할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결제했다, 계산했다 라는 표현 알려드릴게요. Payer 라고 합니다. 같이 해볼까요? Payer. 다시 한번. Payer. 마지막. Payer. 자, 봅시다. Pay. 우리 영어의 pay라고 하죠. 결제하다. 그거 생각하시면서 payer 라고 하면은 결제했다 라는 뜻입니다. 자, 결제했어요. 나는 결제했어요. 어떻게 말할까요? J'ai payé 라고 하겠죠. 다시 한번 뭐라고요? J'ai payé. 자, 그러면 결제했는데 보통 우리 방 예약할 때 어떻게 예약하고 가세요? 인터넷 온라인 사이트로 싼 방 찾아서 온라인으로 예약하고 가시잖아요. 그러면은 온라인에서 이미 결제한 경우가 많죠. 그래서 나는 인터넷으로 결제했어요 라고 말해볼게요. 자, 인터넷으로 라는 표현 가르쳐 드립니다. 어떻게 말하냐면 sur internet 이라고 합니다. 같이 해볼까요? Sur internet. 다시 한번 sur internet. 자, internet 인터넷이죠. Sur 하면은 인터넷 상으로, 인터넷 상에서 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sur internet 하면은 인터넷에서. 자, 그러면 인터넷에서 결제했어요. 인터넷에서 계산했어요. 어떻게 말할까요? J'ai payé sur internet. 다시 한번 J'ai payé sur internet. 자, j'ai payé. 나는 결제했어요. 어디서? Sur internet. 인터넷 상에서 라는 뜻이 됩니다. 자, 이제 방을 예약했는데 한번 로비로 가서 볼게요. 자, 이 여성분이 아리따운 뒷모습을 보여주시고 계시는데 절대 귀신 아니고 다리 없는 것도 아니고 여기 발 있어요. 자, 얘기 들어볼게요. 자, 뭐라고 말하냐면 Bonjour, j'ai réservé une chambre 라고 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Bonjour, j'ai réservé une chambre. 자, 뭐래요? 안녕하세요 라고 한 다음에 j'ai réservé, 예약했어요. 뭘 예약했대요? Une chambre, 방 하나를 예약했어요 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 아저씨가, 직원분이 Votre nom 이라고 물어봅니다. 뭐라고요? Votre nom. 다시 한번 Votre nom. 자, votre nom 하면은 무슨 뜻이냐면 당신의 성함은요 라는 뜻이에요. 자, 여기서 votre라는 거는 당신의 라는 뜻입니다. Votre nom 하면 당신의. 그래서 votre chambre라고 하면 당신의 방.
당신의 이름 하면은 votre nom이거든요. 자, 이 nom이라는 게 영어의 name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votre nom 하면은 당신의 이름은요, 당신의 성함은요 라는 표현이 됩니다. 자, votre nom 물어봤으니까 대답합니다. 뭐라고 하냐면 c'est Jini라고 하네요. 자, 뭐라고요? C'est Jini. 제 뒷모습이었네요. 저도 몰랐는데. 자, c'est 하면은 뭐뭐입니다 라는 표현이었었죠. C'est ici 하면은 여기입니다. C'est là 저기입니다 할 때 c'est 라는 표현 배웠었어요. 그래서 자신의 이름을 말할 때 c'est Jini 하면 되고 c'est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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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자신의 이름 말씀해 주시면 돼요. 근데 보통 저는 이제 제 이름을 적었는데 보통 본인 이름이 아니라 성으로 많이 예약하잖아요. 성을 물어보는 경우가 많으니까 자신의 성, 뭐 c'est Kim 아니면 뭐 c'est Cho 뭐 이런 식으로 성 말씀해 주셔도 돼요. 자, 그랬더니 열쇠를 주셨어요. 자, 우리나라는 이제 호텔 가면은 보통 카드키가 되어 있잖아요. 근데 프랑스는 워낙에 다 전부 다 오래되고 옛날 거를 좋아하는 나라이다 보니까 열쇠 키로 되어 있는 곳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아직까지. 자, 그랬더니 이 아저씨가 열쇠를 주면서 Voilà votre clé라고 합니다. 자, voilà 뭐예요? 뭐예요? 자, 여기에요. 자, 여기 있어요. 라고 하는 표현이죠. 그러고서 votre clé라고 합니다. votre, 당신의, clé는 이따 뒤에서 배울 텐데 열쇠라는 뜻입니다. 열쇠를 clé라고 합니다. 그래서 votre clé, 당신의 열쇠 여기 있어요. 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제가 merci beaucoup 라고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하고 이제 방으로 들어갑니다. 자, 방에 들어갔는데 뭐가 없는 게 많은 거예요. 아, 왜 프랑스라는 나라는 항상 기차도 다 늦는다 그러고 파업하고 뭐하고 호텔에 갔더니 또 없는 것도 많아요. 그래서 뭐뭐가 없어요 라는 표현 가르쳐 드리도록 할게요. 자, 어떻게 말하냐면 il n'y a pas de 라고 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Il n'y a pas de. 다시 한번 il n'y a pas de. 자, 이게 하나씩 끊어 읽으면 il n'y a pas de 라고 하는데 il n'y a pas de 점점 빨리 읽어보세요. Il n'y a pas de 라고 되거든요. 그래서 il n'y a pas de 라고 조금 적어드렸어요. 자, 그 다음에 il n'y a pas de 라고 하는데 자, 수건이 없어요. 갔더니 수건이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수건이 없는 경우는 그렇게 많이 없겠지만 이제 우리가 수건을 많이 쓰다 보면은 수건이 부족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로비 내려가셔서 수건이 없어요 라고 하면은 더 주시겠죠. 자, 그래서 수건이라는 단어 가르쳐 드릴게요. 수건 뭐라 그러냐면 serviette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Serviette. 다시 한번. Serviette. 자, serviette 하면은 수건이라는 뜻입니다. 자, 아까 뭐뭐가 없어요 라는 표현 어떻게 했었죠? Il Il n'y a pas de라고 했었죠. 다시 한번 뭐라고요? Il n'y a pas de. 자, 이거 두 개 그냥 붙여주시면 돼요. 뭐뭐가 없어요. Il n'y a pas de, 없는 거 붙여주시면 됩니다. 수건이 없어요. 어떻게 말할까요? Il n'y a pas de serviette. 다시 한번. Il n'y a pas de serviette. 마지막. Il n'y a pas de serviette. Très bien. 자, 이번엔 수건이 없었고 두 번째 뭐가 없나 봅시다. 드라이기가 없네요. 우리 여성분들 꼭 머리 말리고 나가셔야 하잖아요. 그래서 드라이기가 없어서 드라이기가 없어요 라고 말해 볼게요. 자, 드라이기 뭐라고 하냐면 sèche-cheveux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sèche-cheveux. 다시 한번 sèche-cheveux. 마지막 sèche-cheveux. 자, sèche 하면은 뭘 건조한, 건조된 해서 뭘 건조하는 거예요. 말리는 거예요. 머리 드라이기가 말리는 거잖아요. 드라이 한다는 게. 그리고 cheveux 하면은 이 머리카락을 cheveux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머리 말리는 기계, 드라이기죠. 그래서 sèche-cheveux 하면은 드라이기가 됩니다. 자, 드라이기 없어요 라고 말해볼게요. 드라이기 없어요. 어떻게 말할까요? Il n'y a pas de sèche-cheveux. 다시 한번. Il n'y a pas de sèche-cheveux. 마지막. Il n'y a pas de sèche-cheveux. Très bien. 자, 드라이기가 없고 또 뭐가 없나 봅시다. 화장실 휴지가 없네요. 자, 볼일 보다가 화장실 휴지 없으면 큰일 나겠죠. 그래서 볼일 보기 전에 화장실 휴지 없다고 먼저 로비로 가서 말해볼게요. 자, 화장실 휴지 뭐라고 하냐면 papier de toilette라고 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Papier de toilette. 다시 한번. Papier de toilette. 자, papier de toilette. Toilette는 뭐예요? 화장실이죠. 자, 화장실인데 화장실에 뭐냐면 papier, 뭐냐면 paper, 종이에요. 그래서 화장실 종이. 화장실 종이가 뭐예요? 화장실 휴지겠죠. 그래서 화장실 휴지를 바로 papier de toilette라고 합니다. 자, 화장실 휴지가 없어요 라고 말해볼게요. 어떻게 말할까요? Il n'y a pas de papier de toilette. 다시 한번. Il n'y a pas de papier de toilette. Très bien. 자, 이번엔 또 뭐가 없냐면, 없는 것도 많아요. 자, 뭐가 없냐면 와이파이가 없어요. 그래서 와이파이가 없어요. 와이파이 좀 주세요 라고 말할 텐데 와이파이 우리 배웠었어요. 와이파이 뭐라 그랬죠? 위피라고 했었죠. 다시 한번 뭐라고요? 위피, 와이파이 아니고 위피라고 합니다. 자, 위피 없어요. 와이파이 없어요. 말해볼게요. 어떻게 말하죠? Il n'y a pas de wifi. 다시 한번. Il n'y a pas de wifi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프랑스에 가시면은 새로운 게 하나 있어요. 새로운 게 뭐가 있냐면은 호텔에 가셔도 그렇고 아니면 어디 쇼핑몰에 가셔도 그렇고 어딜 가든지 이제 층이 이렇게 있잖아요. 우리나라는 밑에서부터 1층, 2층, 3층 이렇게 되죠. 자, 그런데 프랑스 가셔서 이대로 올라가시면은 헤매시게 됩니다. 호텔방도 헤매실 거고 헤매실 거예요. 왜냐면 프랑스는 1층이 아니라 0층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바닥, 우리가 1층이라고 하는 곳이 1층이 아니라 0층이에요. 그래서 그 0층을 따로 부르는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rez-de-chaussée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Rez-de-chaussée. 자, rez-de-chaussée라고 하는데 보통 이렇게 rez-de-chaussée라고 크게 적혀 있어서 이걸 찾아갈 필요는 없으시고 보통 0이라고 숫자 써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내가 0층으로 갈 때, 그러니까 우리나라식으로 1층으로 가고 싶다 하시면은 엘리베이터에서 0을 누르셔야지 1을 누르시면 어디로 가냐면 2층으로 갑니다. 그래서 딱 1층으로 가려고 했는데 왜 1층이 아니지 하시지 마시고 0층 꼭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나라식의 2층은 1층이 되겠죠. 그래서 1층은 premier étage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Premier étage. 자, 이거 너무 제가 premier étage 새로운 거 가르쳐 드린다고 어려워하지 마시고 그냥 2층이 1층이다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3층은 뭐겠어요? 당연히 2층이겠죠. 자, 이거는 이제 우리 엘리베이터 타실 때 잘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프랑스에 갔더니, 프랑스 호텔방에 갔더니 뭐 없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고장이 났더라고요. 이 나라는 또 고장도 잘 나나 봐요. 그래서 고장이 났는데 뭐뭐가 고장 났어요 라고 말해야지 이걸 바꿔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고장 났어요 라는 표현도 가르쳐 드릴게요. 자, 고장 났어요. Ça ne marche pas 라고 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Ça ne marche pas. 다시 한번. Ça ne marche pas. 마지막. Ça ne marche pas. 자, ça ne marche pas 하면은 잘 이게 되지 않는다라는 뜻이에요. 그래가지고 ça marche 하면은 자, 이거 잘 돼요. 이거 물건 잘 돼요 라는 뜻이고 ça ne marche pas 하면은 이거 물건이 작동이 잘 안 돼요 라는 뜻이 되거든요. 그래서 뭐뭐가 고장이 났어요. 작동이 안 되는 게 고장난 거잖아요. 그래서 뭐뭐가 작동이 안 돼요. Ça ne marche pas 하면은 고장 났어요 라는 뜻이 됩니다. 자, 이번엔 뭐가 고장났냐면 열쇠가 고장이 났어요. 열쇠가 부러졌네요. 오래돼서 부러졌는지 모르겠지만 아까 열쇠라는 단어 나왔었어요. 뭐라 그랬죠? Clé라고 했었죠. 열쇠는 바로 la clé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La clé. 다시 한번 la clé. 마지막 la clé, la clé 하시면은 열쇠가 됩니다. 자, 아까 고장났어요. 뭐가 작동이 안 돼요. 어떻게 말한다고요?
Ça ne marche pas 라고 한다 그랬죠. 다시 한번 뭐라고요? Ça ne marche pas. 자, 앞에다가 고장 난 거 붙여주시기만 하면 돼요. 앞으로 붙여주셔야 돼요, 이번에는. 자, 어떻게 말해요? 열쇠가 고장이 났어요. 어떻게 말할까요? La clé, ça ne marche pas. 다시 한번. La clé, ça ne marche pas. 마지막. La clé, ça ne marche pas. Très bien. 자, 그런데 이번에는 열쇠 말고 여기는 좀 신식 호텔인가 봐요. 그래서 우리 호텔 가면 카드키가 있잖아요. 그 카드키, 카드 열쇠가 작동이 안 돼요 라고 말해볼게요. 자, 카드키는 뭐라 그러냐면 La carte라고 합니다. 따라해볼까요? La carte.
La carte.
다시 한번 la carte.
La carte.
La carte 하면은 카드거든요. 이 카드키가 결국엔 카드잖아요. 그래서 la carte, 그냥 카드라고 하면 카드키라는 뜻이 같이 됩니다. 자, 카드키 다시 한번 뭐라고요? La carte. 자, 이번엔 카드키가 고장이 났어요. 카드키가 작동이 안 돼요 라고 말해볼게요. 어떻게 말할까요? La carte, ça ne marche pas. 다시 한번 La carte, ça ne marche pas. Très bien. 자, 다시 왔습니다. 제가 또 로비로 내려왔는데 뭘 들고 내려왔어요? 제가 힘이 너무 센가 봐요. 열쇠를 <laughs> 부러뜨렸네요. 열쇠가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아저씨한테 Excusez-moi, la clé, ça ne marche pas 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Excusez-moi, la clé, ça ne marche pas. 뭐래요? 실례합니다. 열쇠가 고장났어요. 열쇠가 작동이 안 돼요. 당연하죠. 부러뜨렸는데. <laughs> 너무 뻔뻔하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열쇠 부러뜨리고 가서 작동이 안 된다고 말하네요. 자, 그랬더니 아저씨가 너무 친절해. 이게 자동으로 부러진 줄 아나 봐요. 그래서 아저씨가 désolé라고 합니다. 같이 해볼까요? Désolé. 다시 한번 désolé. 자, désolé 하면은 무슨 뜻이냐면 죄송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우리 죄송합니다 라는 표현 하나 또 배웠었어요. 뭐 배웠었냐면 pardon이라는 표현 배웠었는데 pardon이라는 표현은 좀 더 이제 심플한 표현이라 그래야 되나? 그냥 간단하게 말하는 그런 표현이고 désolé라는 표현이 더 정중하게 아, 죄송합니다 라고 하는 표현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 pardon 하면은 뭔가 좀 살짝 기분 나쁠 수도 있어요. 그래서 pardon 하지 마시고 désolé라고 정중히 사과할 때는 désolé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뭐라고요? Désolé라고 합니다. 자, désolé라고 하시면서 아저씨가 이번에는 은키였었는데 금키로 바꿔서 주셨어요. 은도끼 금도끼도 아니고. 자, 금키를 주시면서 C'est une autre clé라고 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C'est une autre Clé. 자, c'est une autre clé. 자, 생소하게 보일 수도 있는데 우리 모르는 거 하나도 없어요. 자, 하나씩 봅시다. C'est 뭐예요? 뭐뭐입니다 라는 표현이었죠. 뒤에 une autre 배웠었어요. autre 뭐였었죠? 또 다른, 하나의, 또 다른, 또 다른 이란 뜻이었었는데 우리 커피, 또 다른 커피, 커피 한 잔 더, 하나 더 주세요 할 때 배웠었죠. 자, 그러면서 뒤에 clé 나옵니다. 즉 무슨 뜻이에요? 키 하나 더 드릴게요. 다른 키 드릴게요. 다른 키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자, 다시 한번 뭐라고요? C'est une autre clé 라고 합니다. 자, 정말 친절한 아저씨였죠? 자, 오늘도 이렇게 호텔에서 사용할 수 있는 표현들, 뭐 예약했어요, 뭐가 없어요, 고장났어요 이런 표현들 배워봤는데 그 중에서 5가지 표현 뽑아왔습니다. 자, 첫 번째 호텔 들어가서 방 하나 예약했어요 라고 말을 합니다. 어떻게 말할까요? J'ai réservé une chambre. 다시 한번. J'ai réservé une chambre. 마지막. J'ai réservé une chambre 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방에 들어왔는데 수건이 없는 거예요. 씻으려고 보니까. 그래서 수건이 없어요 라고 말해볼게요. 자, 수건이라는 단어 뭐였었죠? Serviette 였었죠. 자, 그거 기억하시면서 수건이 없어요 말해볼게요. Il n'y a pas de serviette. 다시 한번. Il n'y a pas de serviette. Très bien. 자, 그런데 이제 씻고 나와서 핸드폰 좀 쓰려고 하니까 와이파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와이파이가 없어요 라고 말해볼게요. 어떻게 말하죠? Il n'y a pas de Wi-Fi. 다시 한번. Il n'y a pas de Wi-Fi. Très bien. 자, 그랬는데 이번에 제가 아까 열쇠 부러뜨렸잖아요. 그래서 열쇠가 고장이 났어요 라고 말해볼게요. 열쇠가 고장났어요. 어떻게 말하죠? La clé, ça ne marche pas. 다시 한번. La clé, ça ne marche pas. Très bien. 자, 마지막 이제 체크아웃하고 나가려는데 돈을 또 내라고 하는 거예요. 나는 인터넷으로 벌써 결제했는데. 그래서 인터넷상으로 결제했어요 라고 말하고 나가도록 할게요. 어떻게 말할까요? J'ai payé sur Internet. 다시 한번. J'ai payé sur Internet. Très bien. 자, 오늘 이렇게 호텔에서 체크인하고 체크아웃 할 때까지 배울 수 있는 여러 표현들 같이 배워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시내로 나가서 식사 같이 하실게요. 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Bon voyage!